한 번 더 따라. 보고 싶, 싶어요. 낯선 그대여 내게로 와요. 짙은 어둠과 마, 마음의 불안 여기에 두고 훨훨 나세요. 따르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음, 창문을 열면 유리 조각이 난 달이 보여요. 모서리를 맞춰 잃어버린 꿈 찾으신다면 전화를 주세요. 떨어지는 눈물에 푹신한 침대를 떨어지는 마음에 하얀 두 날개를 떨어지는 꽃잎을 춤추는 맨발을 떨어지는 햇님께 새벽의 기대를 떨어지는 눈물에 바다의 아픔을 떨어지는 마음에 깨끗한 기도를 떨어지는 꽃잎을 달콤한 열매를 떨어지는 햇님께 잠이 든 시장을 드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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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려요.
보고 싶어요. 낯선 그대여 내게 와요. 짙은 어둠과 마음 매일 불안 여기에 두고 훨훨 나으세요.
끝! 훨훨이라는 노래였고요. That's my new song. 헤헤. <laughs> 알았어요. 동생들이 스톱하라고 하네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튼 여러분, 오늘 저는 지금 갑니다. 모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빨리 인사해. 한 번만.
안녕하세요.
제가 남동생인데 라방을 꼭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. 안녕 여러분. When you will release that song? Um, I don't have any plan. I just make, made it. 안녕 여러분. 잘 있어요. 저는 가족끼리 놀러 갈게요. 안녕. 재밌었어요. 안녕.